요번에 반파크에 그냥 구독자님들하고 하도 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진짜 뭐 지금 여기 와 계시는 분들이 20명이 넘어요. 그래 다 따라간다라는 걸, 아유 그렇게 너무 많이 가면은 민폐 끼칠 수 있어서 그래서 10분만 모시고 갔거든요. 그 오토바이 탈 줄 아는 분들 해가지고, 그래서 오토바이 라이딩도 하고 즐거운 여행을 하려고 갔던 건데, 가가지고 글쎄 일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생각지도 못했지. 그래 지금 오토바이 타고 지금 가면서 다른 일행들은 하만 이제 다 가고 있어요. 저는 오토바이 타고 이래 가면서 온갖 잡생각을 다 하게 됩니다. 이거 어떡하지? 걱정도 많이 되고요. 제가 오토바이 타고 오면서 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. 속셈 학원 원장은 무슨 속셈일까? 내 돈 안 쓰고 하는 방법은 없을까? 뭐 온갖 속셈을 저도 다 해봤어요. 아유, 어저께 그 돈을 전달한 거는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돈이 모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을 할 줄 알았는데, 아침에 당장 글쎄 어저께 준 550만 깁 가지고선 바로 벽돌을 사와가지고 저렇게 공사를 하겠다고 시작을 하겠다 그러면 저거 하다가 이제 돈 떨어지면 중단해 놓고 내 얼굴만 쳐다볼 테니, 이거 아주 고민 아닙니까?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서 제가 지금 오토바이 타고 가면서 이 생각 저 생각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일단은 뭐 시작을 한 걸 여기서 모르는 척 할 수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고, 그래서 일단 내 돈으로 하자. 이렇게 후원은 절대 받지 않겠다. 내 돈 가지고 해보고, 뭐 그러면 설마 뭐 내가 돈이 떨어져서 내가 굶어 죽을 지경 되면은 그때 가서 후원을 받든지, 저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조금 도와주세요. 뭐 세상에 그럴 일은 없을 거야. 그럴 일이야 뭐 있을 리가 있나. 그런데 그냥 아유 그래, 내가 덜 쓰면 되지, 그냥 내 돈으로 하자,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만일에 제가 돈 가진 게 많지 않거든요. 지난번에 차 살까 했을 때 이제 차 한 대 살 돈 가지고 있었어요. 중고차 한 대. 그랬다가 차 사는 거 포기하고, 아, 그냥 오토바이 타고 다니자 그러고, 여기다 이제 내년 봄에 집을, 내가 살 집을 하나 지려고 그 차 살 돈 가지고, 그러니까 뭐 집을 좋게 지려고 맘먹은 거 아니에요. 한 1,000만 원 정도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은 제가 저기 수입이 이제 어쩐지 지난달에 많이 들어왔어. 근데 제가 좀 씀씀이가 커요. 생활을 뭐 제가 뭐 이렇게 쪼들리게 하고 싶지를 않아 가지고 그냥 쓸 일 있을 때 덜렁덜렁 잘 씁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돈 모아놓은 건 별로 없어요. 내년에 그 집 짓는 것도 한 1,000만 원 정도 가지고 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. 그 정도 돈 갖고 있어요. 아, 근데 일을 이렇게 벌렸으니, 아, 이거 하고 나면은 또, 아이, 뭐, 또 돈 모일 때까지 또 저기, 그건 뭐야. 그냥 또 조금 더 살지 뭐. <laughs> 세월 뭐, 몇 살까지 살지도 모르는데 바쁠 건 없어요. 그런 생각 들었고, 그래서 그냥, 그래, 내가 가진 돈 가지고 하자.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. 다른 사람의 도움을 일절 받지 않는다. 도움받는 것은 빚이다. 빚지지 않겠다. 이렇게 마음먹고 나니까 아주 기분이 홀가분해졌어요. 아이고, 이제 쭉 달려서 타케까지 가겠습니다. 우리 다른 일행들은 저 앞에 벌써 갔어요. 난 가다가 중간중간 이제 생각을 정리하느라고 이렇게 녹화하면서 가고 있었거든요. 예, 이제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. 기분 좋게 라이딩 하겠습니다. 마음을 결정하기까지 이 생각 저 생각 아주 머리가 복잡했었는데요. 이렇게 마음을 결정하고 나니까 기분이 후련합니다. 자, 지금서부터 타케까지 멋지게 달려보겠습니다.